반갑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와. 여러분, 아, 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지나가서 빨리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뵙게 됐는데요. 우리 이 시간에 짧지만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어, 욥기서, 구약성경 욥기서 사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팔백삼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고난의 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뜻하지 않은 질병을 만나고 물질적 어려움을 겪습니다. 믿고 의지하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다 보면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죠. 생각해보면 의미가 있는 고난은 참 좋은 고난입니다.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성숙해지고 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고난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는데 깨닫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의미도 없었습니다. 이 얼마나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입니까? 지난주 토요일 우리 교회에서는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했죠. 교회가 폐쇄되었으니 이 여러 성도님들에게 오시, 오시지 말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프던지요. 주일에 이게 혼자 텅 빈 이 중고등부실을 바라보면서 제가 가슴 깊이 느꼈던 깨달음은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참 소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보고 안부를 물어볼 수 있다는 것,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것, 교회가 폐쇄되고 나니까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더 느끼게 됩니다. 함께 하고 있는 예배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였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고난을 당하죠. 중요한 것은 고난을 통해 어떤 깨달음이 있었느냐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지식도 얻고 경험도 얻지만 무엇보다 귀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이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합니다. 그 깨달음이 한 사람이 살아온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욥은 누구보다 극심한 고난을 겪었지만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슬프고 고통스러웠던 욥의 인생이 깨달음 이후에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아름다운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되죠. 그렇다면 극심한 고난 가운데에서 욥이 얻어낸 소중한 깨달음, 과연 무엇일까요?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욥이 고난을 통해서 얻은 첫 번째 깨달음은 주님이 전능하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못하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장에서 폭풍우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타나신데요. 욥에게 놀라운 창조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다에 파도를 일으키고 수많은 별들이 노래하게 하며 크고 넓은 하늘과 땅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욥이 만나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욥은 한없이 작아지고 겸손해졌습니다. 그의 고난도 그의 자랑이었던 의로움도 내세울 수 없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많은 문제들 앞에서 무력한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가정의 문제 앞에, 친구들 사이의 문제 앞에, 이 사회의 큰 문제들 앞에 우리가 무력해집니다. 해결하지 못하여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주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 문제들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든지 얼마나 복잡하게 꼬였든지 상관없습니다. 주님은 세상 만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런 문제들을 전능하신 주님께 맡기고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은 주도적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할 때에 홍해가 앞을 막아서고 뒤에서는 애굽의 무서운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 정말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모세는 믿음으로 이렇게 외칠 수 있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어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이 얻은 두 번째 깨달음은 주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의로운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서 주님은 폭풍우 가운데에서 나타나셔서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욥을 정죄하고 책망하던 욥의 친구들을 혼내주시고 욥의 정당함을 변호해 주십니다. 끝이 없을 것만 같았던 욥의 극심한 고난도 지나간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당시 욥은 그저 고통 가운데에서 슬픈 결말을 맞이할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김없이 나타나 심판하셨습니다. 어김없이 욥을 구해주셨습니다. 우리는 폭풍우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참 힘겹게 살아가죠. 나름대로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 애쓰다 보면 오히려 어려운 일을 더 많이 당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힘들어 죽을 것 같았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모든 고난 속에서 건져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고난이 지나가고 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어김없이 심판하시고 의로운 사람들은 어김없이 구해주시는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욥의 고백처럼 의로우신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욥은 고난 이후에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떤 깨달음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의로우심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욥은 절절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귀로만 듣던 주님을 이제는 눈으로 뵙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얼마나 값지고 복된 깨달음입니까? 욥은 고난의 시간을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김없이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깨달음이 있는 복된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대현 중고등부 여러분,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중요한 깨달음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든 고난이 지나가고 훗날 참 잘 살았다, 잘 살았다, 잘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지만 감당하기 힘든 고난을 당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고난이 이해되지 않기도 하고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께 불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말씀의 욥처럼 우리도 고난 뒤에 있는 귀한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뒤에 있는 전능하신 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남에게 듣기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생생히 하나님을 만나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가정과 교회를 위해 이 나라와 지금도 고통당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사태가 속히 진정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드리는 이 기도가 현실이 되고 기도가 간증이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